어쩌면 조선왕조에서 안 좋은 방향으로 가장 유명한 임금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연산군은 다른 면도 있었지요. 거창군 부인 신씨를 사랑했고 신씨 또한 연산군을 그러했습니다. 1495년 9월 11일 왕대비가 왕비와 함께 선릉에서 친제하니 교회에 나가 맞이하다. 1496년 9월 5일 역시 같은 내용 기사가 있고 1499년 9월 21일 왕비가 장인 신승선의 집에 가는데 임금이 술을 보내다. 1502년에는 신승선의 죽음에 곡을 못하게 하고 고기도 먹게 하지요. 실록 여러 곳에서 배어나옵니다. 1506년 9월 2일 기사에는 두 사람의 마지막이 쓰여 있지요. 폐부 신씨는 어진덕이 있어 화평하고 후중하고 온순하고 근신하여 아랫사람들을 은혜로써 어루만졌으며 왕이 총애하는 사람이 있으면 비가 더욱 후하게 대하므로 왕은 비록 미치고 포악하였지만 매우 소중히 여김을 받았다. 매양 왕이 무고한 사람을 죽이고 음란 방종함이 한없음을 볼 적마다 밤낮으로 근심하였으며 때론 울며 간하되 말뜻이 지극히 간곡하고 절실했는데 왕이 비록 들어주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성내지는 않았다. 이때에 이르러서는 울부짖으며 기필코 왕을 따라가려고 했지만 되지 않았다. 신씨는 연산군이 폐위되어 강화 교동으로 유배갈 때 같이 보내달라 했었으나 되지 않았고 세 달 뒤 연산군이 죽을 때는 신씨를 보고 싶다는 말만 남기지요. 이후 강화의 무덤을 모셨으나 신씨의 간청에 현대의 도봉구로 이장하며 1537년까지 살다가 부군 옆에 묻힙니다. 1476년 동갑으로 태어나 1495년 18살에 왕과 왕비가 되고 1506년 불과 29살에 남편을 잃고 30년을 자식들의 죽음을 목도하며 홀로 지내다 1537년 60세로 남편 옆에 묻힌 거창군 부인 신씨의 일생입니다.